안녕하세요 형님들, 토토분석사무소 토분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일월 사일 일요일자고요. 현재 시각은 네, 오전 열 시 이십사 분입니다. 네, 라이브로 지금 느바 경기 진행 중이고 현재 시간 기준으로는 네, 국농이랑 그리고 축구 경기에 한번 배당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어제 <clears throat> 아이고 목소리 조금 이상하더라도 네, 양해 부탁드립니다. 조금 또 감기 기운이 조금 살짝 있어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어제 어, 배변 안 된 종목 같은 경우 특히 호-, 호주 축구 같은 경우에는 또 영상이랑 또 잘 맞았죠. 자, 어제 소통방에서 네, 메인 픽 나온 거는 한폴락이었습니다. 파르마 프렌 잘 맞았는데 제가 너무 욕심을 부렸어요. 굳이 햄무 할 필요 없이 사실 일반 승만 해도 충분했는데 아마 이 점 사 배 정도 나왔을 겁니다. 욕심을 좀 더 부렸습니다. 자, 햄무 리스크 있다고 제가 언급드렸고 줄이시려면 일반승으로 추천드렸습니다. 저는 또 욕심을 놓치지 못했네요. 네, 나머지 아스널이랑 네, 바셀 경기는 사실 배당적으로 메리트는 많이 없어서 예, 어저께 메인표로 가진 못했습니다. 자, 오늘 일요일자 한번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백십이 번 네, 케이티 대 창원 엘지부터입니다. 네, 이번 시즌 맞대결에서 창원 엘지가 압도적인 승을 보여주고 있긴 해요. 맞대결에서는. 자, 배당적으로도 네, 압도적으로 일 점 사삼이 너무 좋습니다. 역배도 가능성 있긴 하지만 지금 일 점 사삼 배 자체가 워낙 메리트가 있어요. 그리고 삼 점 오 프렌은 오, 이거 프렌 쪽으로 좀 많이 가네요. 이렇게 보면 사실, 어, 일 점 팔공 배가 훨씬 메리트가 있죠. 어, 칠십이 점 칠 퍼센트면 네, 삼 점 오 프렌으로 저는 추천드리는 게 좀 더 괜찮아 보입니다. 네, 케이티도 최근에, 어, 득점력이 워낙 좋거든요. 어, 서울 삼성이랑도 거의 백십일 점 넣을 정도로 득점력이 워낙 좋습니다. 역배까진 바라지 않더라도 그래도 삼 점 오 핸디 기준에서는 네, 케이티 프렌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서울 삼성 대 동부입니다. 자, 두 팀 뭐 동부 쪽으로 네, 일 점 삼삼 배 확실히 적중률이 좋고요. 그리고 사 점 오 핸디 기준으로도 네, 마행 경향성이 훨씬 좋습니다. 네, 그래서 원주 승에 네, 마행까지, 어, 여기 아니죠? 네, 마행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사실 뭐 사 점 오, 오 점 오도 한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요즘 같이 바라봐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기준 좀 높죠. 백육십 점 오에 일 점 칠칠 언더 쪽 경향성이 큽니다. 이렇게 볼게요. 네, 다음 동아시아 슈퍼리그 경기 마카오볼 대 타오이파입니다. 네, 마카오볼은 사실 사 패라서 뭐 이제 거의 끝났죠. 이길 가능성 없고 타오이파는 지금 일 위입니다. 삼 승 일 패로. 자, 배당 일 점 일일 칠십이 점 삼 퍼센트. 자, 핸디가 중요하죠. 구 점 오 기준점입니다. 일단은 프렌 쪽이 확률적으로 더 높아요. 근데 사실 손이 안 갑니다. 이거는 저는 마힌 쪽으로. 사실 마카오볼은 열심히 할 이유가 전혀 없긴 해요. 뭐 타오이파도 거의 비슷하긴 한데 구 점 오 정도 지난 경기 차이도 너무 많이 났었어요. 네, 그래서 저는 네, 타오이파 차라리 마힌 쪽으로 가는 게 괜찮아 보입니다.
자, 다음 정관장 대 부산 케이씨씨. 자, 일 점 오일 정관장 육십오 점 이 퍼센트 확률 좋은 배당. 그리고 마헨까지 같이 갑니다. 저거는 정관장 승으로 저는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어번은 패스입니다. 자, 확률 너무 좋아요. 마이너스 이 점 오, 일 점 육구 배. 네, 바로 축구로 넘어가서 이백삼십구 번 애들 유나이티드 대 센트럴 코스트입니다. 자, 애들 유나이티드 홈에 일 점 오삼 배 정배. 근데 정배 쪽 사이드가 맛이 많이 없어요. 오히려 네, 역배 사이드 일 프렌 쪽 오십일 점 오 퍼센트로 확률 너무 좋습니다. 이 점 일삼 프렌 보면서 차라리 무나, 어, 또 역배, 어, 센트럴 코스트 쪽으로 너무 맛있게 나오는데요. 사 점 이오 배. 어, 근데 사실 역배 가능성이 좀 적긴 해요. 최근에 어, 센트럴 코스는 너무 연패입니다. 네, 연패라서 차라리 간다면 물을 띄울 가능성이 높지. 일단 확률적으로는 애들 쪽이 높긴 하지만 저는 메리트 쪽으로는 네, 프렌이 절 괜찮아 보입니다. 간다면 네, 무로 가는 게 좀 더 괜찮겠네요. 안전빵으로. 자, 다음 경기 라치오 대 나폴리입니다. 네, 나폴리 이 점 일사 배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생각보다 적중률이 낮습니다. 나폴리 사이드가 메리트가 많이 없어요. 오히려 일 프렌 쪽이 훨씬 메리트가 생깁니다. 일 점 사팔 프렌. 오, 요거는 일단 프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렌의 언더 쪽 경성이 훨씬 괜찮습니다. 프렌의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챔피언십 버밍엄 시티 대 코번트리입니다. 자, 버밍엄 시티, 어이구, 요건 안 바꿨네요. 네, 버밍엄 시티 이 점 이오 배 삼십육 점 사 퍼센트. 오, 별로죠. 네, 반대쪽 사이드가 차라리 코번트리 사이드가 훨씬 좋습니다. 코번트리 일 프렌에 어, 차라리 코번트리 승 쪽 보는 게 좀 더 괜찮아 보이네요. 네, 코번트리가 원정으로 버밍엄한테 진 적이 있긴 한데, 네, 작년이었죠. 근데, 어, 최근 전적으로는 웬만하면 압도적입니다, 코번트리가. 네, 그래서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. 자, 다음 경기 이백오십 번 퀸즈파크 대 셰필드 웬즈데이. 자, 퀸즈파크 일 점 삼삼 배 칠십구 점 이 퍼센트. 네, 너무 압도적인 배당을 받았고요. 그리고, 어, 마헨 조합 사실 확률로는 마인이긴 한데 햄무 조합이 진짜 맞돌이 삼 점 이공 배 자주 나오는 배당이죠. 자, 반대쪽은 안 보입니다. 일단 퀸즈파크 승 보면서 마헨이나 햄무 보는 게 네, 베스트일 것 같아요. 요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 셰필드 유나이티드 대 옥스퍼드입니다. 셰필드 유나이티드 일 점 삼사 배. 네, 다시 볼게요. 자, 일 점 삼사 배 칠십삼 점 육 퍼센트 확률 너무 좋은 배당. 와, 이거는 네, 셰필드 유나이티드 쪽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. 네, 일 점 삼사 배 보면서 마엔 사이드도 진짜 괜찮습니다. 마엔으로 돌고 배당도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. 현재 배당보다 아마 배변이 좀 더 될 것 같아요. 셰필드 유나이티드 네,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승의 마엔입니다. 그리고 오버까지 같이 가기 때문에 정마업 경향성 좋습니다. 자, 다음 리즈 유나이티드의 맨유입니다. 자, 맨유 일 점 이삼일.
삼십이 점 사 퍼센트 확률값이 너무 떨어지는데 일단 받치는 힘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좀 더 일 프렌 쪽이 너무 좋습니다. 일 프렌 보면서 차라리 리즈 유나이티드 역배가 좀 더 메리트가 훨씬 있습니다. 네, 받치는 힘도 탄탄한데 일단은 확률 자체도, 어, 맹구 승보다는 이 점 사오 배가 더 높아요. 어, 리즈 최근에 어, 진 적은 없습니다. 막 물을 좀 많이 캐긴 했지, 어, 진 적은 없고 첼시 잡고 크펠 잡고 어, 흐름은 좋아요. 그리고 리버풀이랑 지금 이 연속 물을 캐고 왔죠. 저는 흐름은 좀 더, 네, 리즈 유나이티드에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당이 너무 좋은 배당입니다. 자, 다음 세비야 대 레반테입니다. 자, 세비야 일 점 육이 배, 어, 좋은 배당. 받치는 힘도 삼 점 이공 대 요 조합이 딱 좋네요. 물론 무조합도 나쁘지 않긴 하지만 일단 전반적으로 세비야 승, 햄무 경향성이 좀 강합니다. 네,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. 자, 다음 경기 피오렌티나 대 크레모네입니다. 자, 피오렌티나 일 점 오팔 배 오십구 점 구 퍼센트, 어, 상당히 좋은 배당 받았고요. 반대쪽도 나쁘진 않습니다만 일단 이 조합, 여기 또 햄무 조합이 좀 더 괜찮아 보입니다. 물론 마헨도 가능성 높고요. 일 프렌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긴 하지만 네, 피오렌티나 배당 경향성이 좀 더 좋습니다. 다만 피오렌티나 다시 리그에서 지금 일 승밖에 못했습니다. <laughs> 일 승밖에 못했는데 크레모네 상대로는 그래도 어, 좀 잘 이겨왔었어요. 물론 지금 진 적이 없었습니다. 어떻게 따지면 물론 예전 기록이긴 하지만 크레모네, 네, 그래 이번 시즌 네, 처음 만났는데 한번 이겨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도 이때까지 진 적 없는 팀이긴 했습니다. 최근 몇 년 동안. 자, 다음 경기 마르세유 대 낭트. 자, 마르세유 워낙 잘하고 있죠. 자, 팔십 점 이 퍼센트 마의 사이드까지 너무 괜찮습니다. 반대는 잘 안 보입니다. 자, 이엔디까지 한번 볼게요. 이 점 사오에 삼 점 오오, 이 점 일일. 어, 전반적으로 일단 뭐 삼 점 삼 대 영까지도 가능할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언더 가능성이 워낙 높기 때문에 사실 오버를 좀 하긴 어려워요. 네, 본다면 삼 대 영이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전문가들도 그렇게 좀 예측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저도 현재 배당으로 네, 유출을 했던 겁니다. 과연 진짜 삼 대 영이 될지. 자, 다음 경기 블랙번 대 찰턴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블랙번 일 점 팔구 배. 자, 사십오 점 사 퍼센트 받칠 힘이 메리트는 크진 않아요. 전반적으로 메리트 큰 배당은 없기 때문에 이건 패스하겠습니다. <coughs> 자, 다음 경기 브리스톨 대 프레스턴입니다. 브리스톨 일 점 칠육 배 사십육 점 이 퍼센트 메리트는 많이 없고 이쪽보다는 프레스턴 사이드가, 어, 오십이 퍼센트 확률이 좀 더 괜찮습니다. 위에서 받치는 힘도 괜찮고 프레스턴 프렌만 해도 일 점 팔일 배 맛있기 때문에 네, 프렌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팀 최근 맞대결은 거의 무를 많이 캐긴 했어요. 예, 무면 당연히 프렌이죠. 네, 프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 더비 카운티 대 렉섬입니다. 더비 카운티 이 점 이공 배, 어, 값 떨어지고 메리트는 많이 없는 상황입니다. 바-, 보자면 차라리 일 점 사구 프렌 쪽이 훨씬 괜찮습니다. 배당 메리트는 크진 않아도 그래도 위에서 받치는 힘이 충분히 매력적입니다. 렉섬 프렌 추천드립니다.
네, 프렌. 그리고 최근 흐름은 사실 렉섬도 괜찮아요. 렉섬 지금 삼 연승이거든요. 어, 렉섬 한번 이 점 칠오 배 보는 것도 전 괜찮다고 보입니다. 사 연승도 네, 흐름이 좋죠. 자, 헐시티 대 왓포드입니다. 왓포드 이 점 이칠 배 사십이 퍼센트 좋은 확률에 받친 힘도 너무 좋네요. 근데 아, 생각보다 지금 일 퍼센트도 너무 좋은 값입니다. 육십이 점 오 퍼센트에 어, 무사이드 또는 반대 사이드. 근데 아, 지금 최근 흐름이 왓포드가 너무 좋아요. 네, 왓포드 승 사이드 차를 보는 게 저는 괜찮습니다. 이 점 이칠 배거든요. 지금 순위는 뭐 승점은 똑같기 때문에 차이는 없습니다. 네, 왓포드 정적에서도 앞서고 있고 최근 흐름이, 어, 너무 좋아요. 지금 패가 네, 이, 십이월 초 빼고는 그 이후로는 거의 진 적이 없습니다. 네, 본다면 저는 왓포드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 미들즈브로 대 사우스햄튼입니다. 자, 미들즈브로 이 점 영삼 배 삼십팔 점 팔 퍼센트 생각보다 값이 많이 떨어지는 값이고 사우스햄튼 쪽으로 차례 보는 게 좀 더 괜찮아 보입니다. 오십구 점 사 퍼센트에 차라리 사우스햄튼 승 쪽 배당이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무 가능성도 높아요. 최근 사우스햄튼 무를 좀 많이 캐는 경우도 있고 두 팀 기존 전적도 일 대일 일 대일로 무를 좀 많이 캤습니다. 최근 사우스햄튼 무 경향성 보세요. 예, 무를 워낙 잘 캐고 있는 상황이라서 일단 일 프레임 보면서, 어, 무나 역배 보는 게 맞는데 무가 워낙 많이 떠서 네, 무도 괜찮아 보입니다. 자, 다음 경기 밀월 대 스완지시티입니다. 자, 밀월 일 점 구육 배 사십 점 칠 퍼센트 확률은 메리트가 많이 없는 상황에서 밑에서 받치는 힘 자체는 좋아요. 근데 일 프레임이 결합률이 훨씬 좋습니다. 네, 일 프레임 보면서 차라리 무사이드 이거는 캐는 게 좀 더 괜찮아 보입니다. 네, 다음 경기 노리치 시티 대 스토크시티. 자, 노리치 이 점 영칠 배 사십일 점 일 퍼센트 무난한 배당. 어, 여기는 일단 노리치 쪽은 다 무난합니다. 받치는 힘이 근데 너무 안 좋아요. 오히려 일 프레임 보면서 위에서 받치는 힘들이 너무 좋습니다. 음, 저는 이건 스토크 역배도 한번 볼만하다고 보여집니다. 이 점 팔공 배 스토크가 네, 지금 챔피언십 리그에서는 흐름이 훨씬 좋습니다. 네, 수비진 일 분 결장이 있지만 노리치도 미들진에 약간 공백이 있어가지고 어, 저 스토크 쪽 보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. 점수차는 그렇게 크진 나진 않을 것 같아요. 자, 포츠머스 대 입스위치입니다. 자, 입스위치 일 점 오칠 배 육십, 오, 너무 좋은 배당. 원정 일 점 오칠 너무 좋습니다. 어, 일 프렌도 좋긴 하지만 일 점 오칠이 너무 압도적으로, 어, 메리트가 있어갖고 받치는 힘도 세진 않아요. 근데 입스위치 승이 너무 메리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배변 확률도 높네요. 네, 입스위치 쪽으로 배당이 쭉 떨어지는 모습입니다. 이러면 뭐 더 신뢰가 가죠. 자, 입스위치 승에 요거는 마인 경향성까지 한번 봐도 될 것 같아요. 배변 될 겁니다, 이거. 네, 마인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에버턴 대 브렌트퍼드입니다. 자, 에버턴 이 점 이공 삼십이 점 오 퍼센트 확률 별로죠. 네, 브렌트퍼드 쪽이 훨씬 괜찮습니다. 받침힘도 괜찮고 일 프렌 일 점 오사가 훨씬 메리트 있습니다. 네, 두 팀도 상대 전적에서는 두 번이나 또 무를 캤어요. 네, 무 나올 확률도 높습니다. 일 프렌 안전하게 일 프렌만 보도록 할게요. 자, 다음 경기 풀럼 대 리버풀입니다.
자, 리버풀 일 점 칠팔 배 오십 퍼센트 확률 괜찮죠. 자, 바츠니 마헨 경향성보다는 햄무 경향성이 훨씬 괜찮습니다. 반대쪽도 나쁘지 않지만 전반적인 경향성이나 흐름 자체는 리버풀 쪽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일 점 칠팔 배 그리고 해배까지 어, 리버풀 쪽 쭉 떨어지는 상황이라서 저는 일 점 칠팔 배 리버풀 승만 봐도 괜찮아 보입니다. 자, 다음 경기 뉴캐슬 대 크리스탈 팰리스. 자, 뉴캐슬 일 점 오사 배 육십일 점 구 퍼센트 확률 괜찮습니다. 어, 근데 크펠 쪽이 오십일 점 오 퍼센트, 아, 이거 이 점 일삼 배 또 가지고 갔네요. 거기다가 사 점 사공이 어, 너무 튀는 배당인데요, 이거. 네, 추가 배변이 안 된다면 역배 가능성도 이거는 충분히 보입니다. 자, 물론 확률적으로는 육 회 승이 제일 높긴 해요. 거의 육십이 퍼센트인데 배당 메리트로는 어, 일단 무사이드보다는 간다면 네, 프렌을 받고 차라리 역배 사 점 사공을 한번 노려보는 것도 네, 배당 메리트로 봤을 때는 괜찮아 보입니다. 저는 여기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이 점 일삼 워낙 메리트는 배당이라서 충분히 도전해볼 만하다 보여집니다. 자, 다음 경기 토트넘 대 썬더랜드입니다. 네, 토트넘 일 점 육칠 배 오십오 점 칠 퍼센트 확률에 어, 일단 받치는 힘들 무난하게 받쳐줍니다. 근데 어, 썬더랜드 일 퍼센트도 진짜 높게 나옵니다. 오십사 점 팔 퍼센트예요. 어, 그리고 받치는 힘들은 그렇게 세진 않아도 아, 최근에 썬더랜드 흐름이 지금 삼 무예요. 어, 지금 브라이턴, 리즈 유나이티드 그리고 맨시티 이렇게 어, 지금 무를 세 번이나 키고 왔거든요. 요새 흐름이 워낙 어떻게 보면 나쁘지 않죠. 맨시티랑 무를 캔 거 자체는 좋은 결과입니다. 네, 물론 지금 썬더랜드도 국대 차출이 좀 많긴 해요. 예, 여기 보면 차출이 좀 많이 된 상황인데 어, 충분히 저는 무도 보여집니다. 네, 역배까지는 어렵더라도 무는 한번 보여, 봐도 되지 않을까. 지금 삼 무를 캐고 있는데 사 무까지 도전해 보겠습니다. 안전빵은 일 점 팔육이고 어, 또 무 나올 것 같다 하면 전 삼 점 이오도 한번 가볼만하다 보여집니다. 자, 다음 경기 레알 마드리드 대 베티스입니다. 자, 레알 마드리드 일 점 삼오 배 육십육 점 이 퍼센트 확률 괜찮고, 바치는 마헨도 메리트는 떨어지지만 그래도 확률적으로는 제일 괜찮죠. 자, 베티스 쪽은 안 보입니다. 근데 언더 가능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막 점차가 크게 날 것 같진 않아요. 네, 이겨봤자 아마 이 점 차 또는 일 점 차 예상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이엔디도 넣어볼게요. 이거는 이엔디까지 한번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삼 점 삼오에 사 점 영오, 일 점 육이. 자, 일단 삼 점 차 이상은 좀 빡세 보이고, 네, 이게 이 점 차고 이게 일 점 차입니다. 이엔디 기준이고요. 아, 어떻게 보면 일 점 차 승부가 제일 나을 것 같긴 해요. 어, 안전빵은 레알 마드리드 승이고, 간다면 저는 삼 점 오오 정도, 예, 요 라인으로 한번 가는 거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현재 시간 기준입니다. 자, 아프리카 네이션스컵, 자, 모로코 대 탄자니아 경기. 자, 일 점 영육 모로코, 어, 마행 경향성 너무 세죠.
예, 완전 셉니다. 여기는 안 보입니다. 반대쪽. 그래서 모로코 마헨으로 보도록 할게요. 오버까지 같이 가기 때문에 어, 오히려 더 이제 오버 쪽, 모로코 마헨 쪽 신빙성이 더 커지죠. 자, 브레스트 대 오세르입니다. 자, 브레스트 일 점 칠칠 배 오십삼 점 구 퍼센트 너무 좋은 배당 받았고요. 파치미 근데 메리트가 좀 많이 떨어지긴 합니다. 또 전반적으로 브레스트 사이드 승 배당 너무 맛있게 받았기 때문에 네, 브레스트 승만 봐도 괜찮아 보입니다. 일 점 칠칠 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 삼백사십사 번 르아브르 대 앙제입니다. 르아브르 일 점 구공 배 사십육 점 오 퍼센트 무난한 배당. 어, 배당 메리트 큰 배당이 없습니다. 여기는 패스하도록 할게요. 자, 다음 경기 로리앙 대 메스입니다. 로리앙 일 점 육사 배 오십사 점 팔 퍼센트 파치님 좀 무난무난하게 박치고 있어요. 오히려 배당 메리트는 일 프렌 쪽이, 어, 조금 더 괜찮아 보입니다. 이거 무가능성도 있지 않을까. 로리앙이 지금 수비진이 결장이 워낙 많습니다. 여기 수비진인데, 어, 웬만하면 주전들이 다 결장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네, 주전 수비수들이 좀 많이 없습니다. 이거 저 프렌 한번 봐도 될 것 같아요. 배당도 그렇고 물론 메스도 결장이 있긴 하지만, 어, 로리앙은 좀 주력이 거의 다 빠졌습니다. 수비진에. 네, 다음 경기 엘라스 대 토리노입니다. 자, 엘라스 이 점 삼팔 배 사십 점 삼 퍼센트 확률 괜찮은데 파치님 이렇게 마해는 진짜 가능성이 좀 적습니다. 자, 반대쪽이 근데 일 점 삼구가 너무 메리트있게 나와요. 어, 이러면 토리노 쪽 사이트가, 사이드가 훨씬 좋죠. 네, 무사이드 또는 토리노 역배인데 전 토리노 역배도 메리트가 훨씬 있다 보입니다. 최근 전적에선 토리노가 훨씬 앞서고 있긴 해요. 무 또는 토리노 승이에요. 전적이. 예, 기존에 보시면 무 아니면 토리노 승, 무 아니면 토리노 승, 무 아니면 토리노 승, 토리노 승. <laughs> 예, 원무입니다. 둘 중에 하나죠. 일단 엘라스 승이 안 보입니다. 물론 또 간날 터질 수도 있죠. <laughs> 자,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 맨시티 대 첼시입니다. 재밌는 경기네요. 자, 맨시티 일 점 오일 배 오십팔 점 육 퍼센트 확률 괜찮습니다. 받치는 힘 근데 메리트 많이 없어서, 어, 여기 또 받는 힘은 괜찮은데 메리트 많이 없어요. 오히려 삼 점 오의 언더 가능성이 너무 좋은 배당입니다. 요것만 보도록 할게요. 물론 오버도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. 두 팀 워낙 결정력 있는 팀들이기 때문에 오버가 나올 확률도 높습니다. 근데 일단 배당으로는 네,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 알라베스 대 오비에도입니다. 알라베스 일 점 칠일 배 네, 오십삼 점 칠 퍼센트 좋은 배당 받는 힘 자체도 어, 그렇게 떨어지는 배당들은 아닙니다. 반대쪽도 좋아요. 어, 다만, 어, 좀 패턴이 있어요. 여기는 좀 심한 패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알라베스 승이 더 유력해 보여요. 패턴이 너무 <laughs> 심하게 나와서 이거는, 에, 보이시나요? 오베도. 예, 이제 무였죠. 자, 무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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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패 좀 심합니다. 많이 심해요. 그럼 다음은 뭐죠? 패죠. <laughs> 이러면 저희는 알라베스 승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. 배당도 알라베스 승이 사실 오십삼 점 칠 퍼센트 제일 높죠. 자, <laughs> 경향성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어, 미신 같지만 요건 한번 따라 봐야죠. 예, 진짜 오래 나왔습니다. 자, 마요르카 대 지로나, 마요르카 이 점 일일 배.
사십오 점 이 퍼센트 확률 좋습니다. 근데 아, 지금 일 점 오가 너무 좋은 배당이고 무사이드 여기 진짜 크게 좀 나옵니다. 네, 언더까지 보이기 때문에 일 프레는 잘 무사이드 보는 게, 어, 진짜 맛있어 보여요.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축구 경기 남아공 대 카메룬입니다. 네, 카메룬 이 점 이육 배 승 안 보입니다. 일 프레 보면서 잘 무사이드가 제일 맛있어 보이네요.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네, 국농이랑 축구 경기 전체 훑어봤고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건 최종 배당이 아닙니다. 네, 방송할 때는 뭐 중간 배변이거나 또는 최초 배당일 때가 많습니다. 예, 지금 기록된 건 다 최종 배당 기준으로 지금 다 데이터가 모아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최종 배당 기준으로 확인하는 게 맞습니다. 네, 그래서 멤버십 어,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. 한 달에 네, 만 이천 원이고요. 네, 소통방 들어오시면 네, 최종 배당 기준으로 원하시는 경기 문의 주시면 제가 네, 답해드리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네, 가시는 경기들 좀 더 확신을 얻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토분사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네, 주말 마무리 잘